발목을 좀 강화시킬 거야. 그래서 우리가 그 낙상 예방할 수 있게 할 거고요. 15개씩 할 건데 힘드시면은 하고 싶은 만큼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. 15개 다 안 쫓아 하셔도 돼요. 지금 내가 한 체력이 한 100이다 그러면은 한 60% 정도, 60 정도 수준으로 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너무 열심히 하시면 안 돼요. 자, <laughs> 자, 뒤꿈치 들어 올리기. 하나, 둘, 셋, 좋아요. 넷, 다섯. 자, 이렇게 해서 종아리를 좀 강화를 시켜줬습니다. 다음은 이제 들 거야. 하나. 가능하시면은 밑에 발도 뒤꿈치 들어주는 거야. 안 되면 그냥 발만 들어줘도 되고, 가능하신 분들은 뒤꿈치도 들어주고.
중심 안 잡히면은 그냥 중심 잡히면 여기 뒤꿈치도 되고 안 되면 그냥
자, 바꿔서 둘, 셋, 넷, 좋아요. 다섯. 이제 앞에 대퇴사두 허벅지 근육. 자, 무릎이 앞으로만 안 나가게 하면 돼요. 어떻게? 엉덩이 뒤로 빼. 뒷사람한테 엉덩이 자랑해 주세요. 그렇지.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. 너무 많이 안 앉아도 돼. 하나, 그렇지. 둘, 셋, 엉덩이 뒤로 쏙. 그렇지. 넷, 좋아요. 다섯, 허리 딱 세우고.
그래도 다들 잘 따라 하시는데요.
좋습니다. 아, 열심히 하셨어요. 다음은 자, 왼발 앞으로. 자, 오른손 살짝 틀어주시면 돼. 자, 이거 발하고 손하고 반대로 가야 돼요. 지금 같이 이렇게 나오시면 안 돼. 반대로 하나, 바꿔서 둘, 그렇지. 그래서 허리가 살짝 틀어지게. 자, 셋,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야, 손 바꿔, 어머니. 손 바꿔. 그렇지. 자, 넷, 헷갈려. 이제 머리에 막 이제 뇌세포도 자극이 돼. 다섯, 이거 집중하지 않으면, 저 빨간 옷 어머님 저 손발 같이 나왔어. 일곱, <laughs> 다 보여 지금. 자, 여덟. 자, 이것도 좀 헷갈려. 자, 이렇게 가면 안 돼. 지금 왼발 왼손이 아니라 왼발 오른손이에요, 이렇게.
반대.
그래서 약간 이것도 허리가 약간 트위스트 되고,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등 쪽 근육이 먼저 약해져요.
왼손 오른손? 아이고.
그럼 어떻게 돼? 잠깐 꼬부라지는 거야, 이렇게. 그래서 요거 하시면은 등 쪽 근육도 강화시켜주는 운동이니까, 자, 뒷분 차지 않게. 자, 해볼게요. 자, 오른손 왼발. 하나, 일곱.
반대로 저쪽 발 이렇게.
그렇지, 좋아요. 12. 어디 보자. 어우, 잘하고 계세요, 어머니. 13. 어우, 좋아요. 14. 이건 안 헷갈리시네. <laughs>